하마TV.
너무 좋아 네가 아무 생각 안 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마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온 태블릿입니다. 며칠 동안 영상을 못 올린 점은 죄송합니다. 제가 사회생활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 온 태블릿 10만원, 12만원 구입했고요. 개봉 아까 전에 <laughs> 했는데 여기 선착순 100명한테 주는 펜, 그리고 태블릿, 한 손으로는 이거 하고 있어서, 그리고 이상 쿠폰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 개봉을 하려는데 잠시만요. 지금 개봉을 완전히 한 상태고요. 일단 태블릿은 옆에다 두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충전기 키트 하고 충전선, 그 다음에 OSG 케이블인가? 그리고 여기 설명서. 자, 일단 태블릿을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봉한 상태로 한번 찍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개봉을 했는데 일단 여기서까지만 개봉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개봉기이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선 무선 키보드 마우스 개봉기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